번개 한 방의 온도가 무려 3만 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태양 표면이 5500도 정도인데 번개는 그것보다 5배 이상 뜨겁습니다. 강철이 녹는 온도가 1500도인데 번개는 그것의 2조 배에 달하는 온도로 순식간에 금속을 증발시켜버릴 수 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어딘가에서는 초당 100번씩 이런 번개가 내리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데 이렇게 뜨거운 번개에 맞은 사람들이나 나무들이 왜 모두 재가 되어버리지 않는 걸까요? 오늘 이 놀라운 자연현상의 비밀과 함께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 수칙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번개와 태양의 온도를 정확히 비교해 볼까요? 태양의 표면 온도는 약 5500도에서 5600도 정도로 이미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뜨거운 온도입니다. 그런데 번개는 순식간에 이보다 훨씬 더 뜨거운 온도까지 치솟는데 거의 모든 금속을 녹여버릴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그렇다면 번개는 어떻게 이런 엄청난 온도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비밀은 바로 전기 에너지에 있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구름 속에서는 엄청난 양의 전기가 축적되는데 이게 한계에 도달하면 폭발적으로 방출되면서 대기를 뚫고 땅으로 내려오죠. 이 전기가 대기를 뚫고 내려오는 속도가 무려 시속 43km에 달하는데 지구에서 달까지 가는 거리를 1시간도 안 되어 주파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전기가 공기를 통과하면서 주변 공기를 1000분의 1초도 안 되는 시간에 극도로 가열시키는데 급격하게 가열된 공기는 폭발적으로 팽창하면서 충격파를 만들어냅니다. 이 충격파가 바로 우리가 듣는 천둥소리인 거죠. 번개를 본 후 몇 초 뒤에 천둥소리가 들리는 이유는 빛의 속도가 초속 30만 킬로미터인 반면 소리는 초속 340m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신기한 점이 나오는데 번개가 이렇게 뜨겁다면 맞은 물체는 왜 모두 증발하지 않는 걸까요? 핵심은 시간에 있습니다. 번개가 지속되는 시간은 고작 30마이크로초, 즉 100만 분의 30초밖에 안 되거든요. 눈 깜빡이는 시간이 300밀리초 정도니까 눈 한 번 깜빡이는 시간에 1만 분의 1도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만 열이 가해지기 때문에 물체에 열이 충분히 전달되지 못하고 그래서 번개에 맞아도 완전히 타버리지 않는 거죠. 나무를 예로 들어보면 번개가 나무를 때릴 때 나무 표면이 검게 타긴 하지만 완전히 재가 되지는 않는데 나무 내부의 수분이 순식간에 증발하면서 나무가 쪼개지거나 껍질이 벗겨지는 경우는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번개에 맞았을 때 심각한 화상을 입을 수는 있지만 그 짧은 시간 때문에 몸 전체가 타버리지는 않고 실제로 번개에 맞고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꽤 많거든요. 자, 그럼 번개와 태양을 좀 더 깊이 비교해 볼까요? 태양의 표면 온도는 5500도 정도로 일정하게 유지되고 반면 번개는 3만 도까지 치솟습니다. 표면만 놓고 보면 번개가 압도적으로 뜨거운데, 하지만 태양의 핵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수준이죠. 태양 중심부의 온도는 무려 1500만 도에서 1600만 도에 달하는데 이건 번개보다 500배나 더 뜨거운 온도입니다. 이 엄청난 온도에서 수소 원자들이 융합되어 헬륨으로 바뀌면서 우리가 지구에서 받는 빛과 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번개는 그저 무섭고 위험한 자연재해일 뿐일까요? 놀랍게도 번개는 지구 생태계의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번개가 칠 때 발생하는 엄청난 에너지가 대기 중의 질소를 분해하는데 이 질소가 산소, 수소와 결합해서 질산염 같은 화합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화합물들이 비와 함께 땅으로 떨어지면 식물들이 흡수할 수 있는 천연 비료가 되는 거고, 매년 번개를 통해 생성되는 질소 화합물의 양이 무려 수백만 톤에 달한다고 하죠. 실제로 번개가 없었다면 지구의 토양은 지금보다 훨씬 척박했을 거고, 고대 농업사회에서는 번개가 친 후 농작물이 더 잘 자란다는 걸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과학적인 이유를 몰랐지만 번개를 하늘이 내린 축복으로 여겼는데 현대과학이 이 현상을 명확하게 설명해 준 거죠. 하지만 번개의 이런 이로운 면에도 불구하고 위험한 건 분명한 사실인데 전 세계적으로 매년 2만 4천 명 정도가 번개로 목숨을 잃고 있거든요. 부상을 입는 사람은 그보다 10배 이상 많고, 그래서 번개를 안전하게 피하는 방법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먼저 천둥 소리가 들리면 즉시 안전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자동차 안도 비교적 안전한 공간입니다. 차체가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패러데이 케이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번개가 차에 떨어져도 전기가 차체를 따라 흘러 땅으로 빠져나가거든요. 절대로 나무 밑에 서 있으면 안 되는데 번개는 높은 곳을 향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나무가 번개를 맞으면 그 전기가 사람에게도 전달될 수 있습니다. 넓은 들판 한가운데도 굉장히 위험한데 주변에 자기보다 높은 물체가 없으면 자신이 가장 높은 지점이 되어버려서 번개의 표적이 되기 쉽거든요. 만약 건물이나 차량으로 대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몸을 최대한 낮춰야 하는데, 하지만 땅에 완전히 엎드리면 절대 안 됩니다. 번개가 땅을 때렸을 때 전기가 땅을 따라 퍼지는데 몸이 땅에 넓게 닿아 있으면 더 많은 전류가 몸을 통과하게 되어서 더 위험해지거든요.
발끝으로 쪼그리고 앉아서 몸을 웅크린 자세가 가장 안전한데 발을 모으고 손은 귀를 막는 게 좋습니다. 실내에 있어도 완전히 안심할 수는 없는 게 번개는 전선을 타고 건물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폭풍이 지나갈 때까지는 전자기기 사용을 피하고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뽑아두는 게 좋은데 유선 전화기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전화선을 통해 전기가 들어올 수 있거든요. 샤워나 설거지도 미뤄야 하는데 금속 배관을 통해 전기가 전달될 수 있으니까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안전수칙은 번개가 칠 때 금속 물체를 몸에서 멀리하는 건데 골프채나 우산 같은 금속 물체는 전기를 잘 전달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물가에 있다면 즉시 물 밖으로 나와야 하는데 물은 전기를 매우 잘 전달하기 때문에 번개가 물에 떨어지면 넓은 범위에 퍼져서 큰 피해를 입힐 수 있거든요. 번개는 정말 놀라운 자연현상인데 태양 표면보다 5배나 뜨거운 온도를 만들어내면서도 그 시간이 너무 짧아서 모든 걸 태워버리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생태계에 꼭 필요한 질소 화합물까지 만들어주는 고마운 역할도 하지만 언제나 조심해야 할 위험한 현상이기도 하죠. 다음에 번개를 보게 된다면 그저 무섭기만 한 게 아니라 3만 도의 열을 품은 자연의 경이로움을 떠올려 보시고 동시에 안전수칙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